안녕하십니까 구독자 여러분, 헌터입니다. 자, 2023년 9월 7일 저녁에 편의점에 음료수를 사러 가다가 저희 동네 서울 저희 동네 상공에 아주 높은 고도에서 강한 빛을 발산하는 발광체가 동쪽으로 이동하는 거를 육안 목격하고 캠코더로 생생하게 포착하는데 성공하였습니다. 떴다, 떴어, 떴어, 떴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기 간다. 아, 이동 중이에요. 자, 전기줄을 관통합니다. 자, 전기줄을 관통해요. 자, 지금 이동 중입니다. 밝은 빛이. 자, 우주정거장은 아니에요. 우주정거장은 저궤도라 굉장히 큰데, 지금 저거는 지금 높은 고도에서 날아가고 있어요. 지금 동쪽으로 날아가고 있습니다. 지금. 자, 이 상태에서 자동차가 오면 안 되는데, 자, 지금 동쪽으로 이동하고 있어요. 지금. 자, 동쪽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자, 건물, 자, 전기줄 관통입니다.
저게 뭐야?
저 가는 거 보이세요?
에?
저 뭐 날아가는 거 보이세요?
저 뭐 보는 거야, 저게?
에? 저 날아가는 거 보이세요, 선생님?
위성 찍는 게?
위성 아니야. 저 아저씨, 저기.
UFO?
예, 그렇지, 그렇지. 저 날아가잖아, 저기.
저 별이 무슨, 저게 무슨 UFO야?
아이, 저기, 아, 저기, 저 날아간다. 저기, 저쪽으로, 동쪽으로. 자, 안 보이세요? 다 날아가는 거? 자, 지금 저기, 저 전기줄 뒤로 내려간다. 자, 안 보여요? 저 나무까지?
어딜 찍은 거야, 지금? 거의 하나 보이도 않네, 난. 저에 밝은 거 별 하나 있는 거?
아, 요거 영상 여기 화면 봐요, 여기.
저 위에 저거?
아니, 여기 화면을 봐. 저 내려가고 있잖아, 저쪽으로. 아이, 사라졌어.
사라졌어?
아, 저 내려간다.
난 저 별 찍은 줄 알았더니 사라졌어?
저 나무에 숨었어.